안녕하세요. 에이플러스에셋 용호지사 지사장입니다. 여러분들 잘 계셨죠? 어느덧 5월달이 3분의 1이 날라갔습니다. 연휴도 길었고요. 너무 이렇게 연휴가 길면 제일 걱정은 저 영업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너무 촉박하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 첫째 주 구간, 에이플러스에셋은 이 첫째 주가 시책이 굉장히 높습니다. 손보사 13개 회사가 첫째 주에 600%를 시작을 하고요. 메리츠는 당연하게 2월에 100% 더 있어서 700%, 물론 주시책, 연계시책 다 있습니다. 영업을 하려면요, 어떤 걸 제일 잘해야 되냐면 본인만의 스타일을 찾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 프로세스를 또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면 나만의 프로세스가 없다고 하면 매달 매달은 그냥 막 따뜨려서 일을 하게 되면 시간은 그냥 흘러가 버리고 이분에 대한 영업 성과는 없습니다. 저도 역시나 저만의 스타일이 있고 또 저만의 일을 하는 프로세스가 따로 있는데요. 저는 일단은 월말에는 고객님들께 한 달을 잘 마무리하셨다는 문자를 전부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제 새 달이 시작이 되면 당연하게 안부 문자를 딱 같이 보내드리지만 절대 안부 문자만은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새로운 상품, 새로운 고객들의 부족한 부분을 문자를 드리고, 그리고 나서는 요즘 통화 많이 힘드시죠? SNS 많이 이용을 해요. 문자, 카톡, 그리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후 3시나 4시쯤 분명하게 TA를 하고 또 근거리에 있는 고객들은 찾아뵙습니다. 지난주에 어버이날 있었죠? 저는 어버이날 챙겨드릴 부모님들이 안 계세요. 그래서 근거리에 있는 고객님들은요, 카네이션을 정말 15송이, 16송이를 샀습니다. 그리고 진짜 저한테 VIP 고객님들은 카네이션은 꽃다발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배달했습니다. 갑자기 찾아가서 딱 드리면 고객님들 당연히 놀라시죠? 이것 또한 전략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십시오. 어떤 고객님이 됐든 TA도 하셔야 되시고 만나러 가셔야 되고, 저희는 활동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작정 활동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만나뵈야 될 고객님들 일주일 단위, 하루 단위 딱 메모하셔서 그 고객님들한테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셔야만이 계약이 나옵니다. 활동은 누구나 다 하죠. 하지만 어떻게 내가 계획표를 짜서 나만의 프로세스대로 움직여서 그 고객님들을 미팅을 하고 제안을 하고 계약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데, 이런 자기만의 프로세스가 없는 분들도 정말 많이 봤어요. 이 개인만의 프로세스가 없고 무작정 매달 매달 뛰어드신다면 그분은 매달이 힘듭니다. 하지만 일을 정말 잘하시는 프로들을 보면요, 그분들의 노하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분들은 1분 1초를 절대 그냥 버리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분들의 수첩에는 그 주에 만나뵈야 될 고객, 제안해야 될 고객, 미팅해야 될 고객들이 쭈르륵 스케줄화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스케줄러가 되어 있으실까요? 확인하시고 또 에이플러스에셋은 워낙에 교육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신입, 경력 다 오십시오. 문의 쫙 나갈 겁니다. 자막으로 나가진 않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필요한 교육과 또 필요한 합법, 동행, 또 화재보험, 자동차, 실비, 운전자, 건강보험, 종신보험, 경영인 정기보험까지, 법인까지 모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데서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요. 에이플러스에셋 한번 클릭해 주십시오. 네이버에도 클릭 한번 해주십시오.